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입동 무렵입니다. 추운 겨울을 나기 위해 농촌은 월동 준비로 바쁠 텐데요. 11월 이달의 농사정보 알아봅니다. 전남농업기술원 박인구 지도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달의 농사정보 박인구입니다. 11월은 농작물 월동 준비를 해야 하는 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달의 농가에서 해야 할 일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월동작물인 양파 정식기가 11월 상순까지이므로 아직까지 양파를 심지 못한 농가는 서둘러 심어주시고, 마늘 파종 및 양파 정식이 완료된 포장은 배수로를 잘 정비해서 토양이 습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피복한 비닐은 흙으로 잘 덮어 바람에 날리지 않도록 해 주어야 합니다. 온실에서 재배 중인 토마토, 오이, 호박 등은 일조가 부족하면 착과불량, 기형과 발생, 수량 감소, 병해 등이 발생합니다. 시설 하우스 내 광환경 개선을 위해 반사 필름을 설치하고 일사량에 따른 변온 관리를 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온실 내 습도를 알맞게 유지해 주어야 하며 흐린 날은 난방기를 사용해서 실온보다 1에서 2도 높여주어야 합니다. 아직까지 사과를 수확하지 않는 농가는 서둘러 마쳐야 하고 늦어도 11월 상순까지는 완료해야 합니다. 단감은 품종 고유의 색깔로 착색되어 당도가 충분히 완숙된 것부터 3에서 4에 나누어 수확해야 합니다. 농기계는 겨울철에 관리 소홀로 수명이 단축될 수 있으므로 본격적인 추위가 오기 전에 철저한 점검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먼저 농기계의 외관을 깨끗이 닦은 후 기름칠을 해주고 각종 볼트와 너트 점검 및 클러치와 레버는 풀림 상태로 보관해 주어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농기계의 모든 오일을 새 것으로 교환해 주어야 하며 햇볕이 없고 건조하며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해 주어야 합니다. 11월은 농작물 수확 후 관리와 저온에 따른 시설하우스 환경관리를 잘 해 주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달의 농사정보였습니다.